오늘은 2024년 올해 준공 예정이면서 후분양한 곳과 예정인 아파트 7곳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대구 최상급지는 상승세가 두드러지지만 입지 대비 가격이 비싼 곳은 철저하게 대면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건설사는 건설비 급증으로 신축 아파트의 경우 분양가를 높이기엔 부담이 있어 청약 자체를 못하고 있어 흔히 유령 아파트라 불리는 곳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후분양 예정 단지 중 반고개역 푸르지오는 대구에서 거의 1년 만에 분양을 실시하였으나 고분양가로 인하여 처참한 청약 경쟁률을 보이고 현재 할인 분양 소식이 들리고 있는 것과는 대조적으로 범어 아이파크는 두 자릿수 경쟁률을 기록하며 무난하게 완판되었습니다. 그리고 범어 아이파크의 성공적인 청약 소식에 맞춰 힐스테이트 황금역리저브가 5월에 분양을 실시하였습니다. 그런데 너무 높은 분양가로 인하여 현재 대규모 미분양으로 할인 분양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입주가 12월인데 계약률이 저조하자 1,500만원가량의 페이백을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은 뒤에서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대구시는 23년 1월 과도한 미분양 물량으로 인하여 신규 사업 승인을 중단하는 특단의 조치를 취하였으나 오늘 안내해드리는 후분양 단지들은 이미 사업 승인이 나서 언제든지 분양을 할 수 있지만 청약시장의 분위기상 원하는 분양가를 책정하면 미달날 것이 당연한 상황이므로 어떤 곳이 후분양 예정인지 알아두는 것만으로도 대구 부동산 공급 물량을 예측하는 데 도움되시리라 생각됩니다. 그럼 2024년 준공 예정이고 후분양 단지 7곳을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내당동에 위치한 반고개역 푸르지오입니다. 세대수는 240세대이고 준공은 완료되었고 예정 입주 시기는 24년 8월입니다. 일반 분양으로 239가구를 모집하였는데 1, 2순위 총 19명이 접수하여 0.08대 1의 처참한 경쟁률을 보였는데 이처럼 처참한 계약률로 인하여 준공은 되었으나 입주민이 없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반고개역 푸르지오는 거의 1년 만에 대구에서 신축 아파트 청약이 이루어졌지만 입지 대비 너무 높은 분양가로 대규모 미달되었습니다. 입지적으로는 반고개역까지 도보 5분 이내 접근이 가능한 초역세권 단지이며 초등학교는 대로를 건너 내당 초등학교에 배정될 예정으로 도보 5분 이내 접근 가능합니다. 세대수는 240세대밖에 되지 않고 입지는 반고개역 초역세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행정구역상 서구이고 남측 대로를 건너지 않으면 주변에 아파트 단지가 없습니다. 그로 인해 아직 주변은 주택가이고 많이 낙후된 느낌을 많이 주고 있었습니다. 주변 환경이 아쉽더라도 분양가가 싸다면 이해할 수는 있으나 최근 원자재 가격과 인건비가 많이 올라 분양가는 오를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가 많았는데 84타입이 무려 6억 9천만 원에서 7억 3,900만 원입니다. 계약금이 5%밖에 들어가지 않지만 잔금 95%를 마련해야 하므로 지금 분위기와 주변 시세를 비교해보면 너무 비싸다는 느낌을 주는 것은 사실입니다. 분양가에 각종 옵션 항목과 발코니 확장비는 포함되기는 하였습니다. 현재는 1억 원 이상의 할인 분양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그러나 아쉬운 입지와 할인 분양에도 높은 분양가로 인하여 미분양 물량 감소에는 그다지 큰 효과가 없는 상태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달서구 상인동에 위치한 상인 푸르지오 센터파크입니다. 세대수는 990세대이고 준공은 완료된 상태이며 4개월째 불 꺼진 유령 아파트로 유명한 상인 푸르지오 센터파크가 드디어 10월에서 11월 일반 분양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사실 준공 승인은 4월 30일 받은 상태이지만 대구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살아나지 않고 시행사는 1,000억 원이 넘는 자본잠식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쉽게 분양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연치 않게 상인 푸르지오 센터파크와 반고개역 푸르지오가 준공 후에도 입주자가 없자 푸르지오 유령 아파트로 유명해지게 되었습니다. 990세대의 면적 구성은 84타입과 113타입 그리고 117타입이 있습니다. 중대형 평형이 있는 단지로 상인동 구축밭에 신축이 입주할 예정이라 주변 구축에 거주하던 세대의 갈아타기 수요가 꽤 있는 곳입니다. 입지적으로는 지하철역 이용은 어렵고 배정초등학교인 상인초등학교는 도보로 약 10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습니다. 반경 1km 이내에 초, 중, 고등학교가 다수 위치하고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변 아파트 단지가 많아 상권 형성을 잘 되어 있는 편이지만 입지적 장점이 매우 크다는 느낌은 없어 그다지 경쟁률은 높을 것 같지 않습니다. 다만 분양가가 청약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할 텐데 주변 비교해 볼 만한 단지로는 상인역 모아엘가 파크뷰가 있습니다. 2019년 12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약 4년의 연식 차이를 보이는데 84타입 33평형이 현재 4억 원 전후의 실거래 내역을 보이고 있고 최저호가 매물도 4억 원 초반에 나와 있습니다. 이 정도의 시세라면 상인 푸르지오 센터파크는 5억 원 수준의 분양가가 적정해 보이는데 사업비를 살펴보면 6억 원 후반대로 나올 것으로 보이지만 현재의 시장 상황을 고려하여 손해를 감수하고 더 낮은 분양가로 나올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11월 8일 모집 공고가 나올 예정이므로 정확한 분양가는 그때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두 개의 푸르지오 단지들은 대구 유령 아파트로 소개될 만큼 준공은 완료되었으나 아직 입주민이 살지 않는 곳으로 유명해졌습니다. 그만큼 상황이 좋지 않은 아파트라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범어 1동에 위치한 범어 아이파크 1차입니다. 세대수는 448세대이고 준공은 2024년 10월입니다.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2024년 2월 준공 예정이었으나 현대산업개발에서 공사기간을 6개월 연장 요구하였고 조합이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공사기간이 연장되어 추가 공사비 44억 원이 늘어났고 이를 시공사에서 조합에 요구하였습니다. 결국 조합원 120명이 집회를 벌이게 되었고 아직 합의점을 찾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대구시에서 간접비 시공사, 직접 공사비 조합 부담하자는 절충안을 제시하였고 이것이 받아들여져 결국 일반 분양까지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입지를 살펴보면 수성구민운동장역까지 도보 3분 정도로 초역세권 단지이며 동산초등학교까지도 도보 3분 이내로 매우 가까운 위치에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범어사동의 중고등학교로 보낼 수도 있으며 수성구청역 학원가까지 도보 이용은 어렵지만 차량 이동 시 빠른 시간에 이동할 수 있다는 입지적 장점이 있습니다. 조금은 먼 미래의 일이지만 2030년 대구 엑스코선이 개통 예정이므로 환승을 통하여 1, 2, 3호선 모두 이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점들을 바탕으로 범어동의 신축 브랜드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있을 것이므로 청약 경쟁률이 어떨지 궁금했었는데 두 자릿수 평균 경쟁률을 보였고 무난하게 최근 완판 소식을 전하였습니다. 모집 공고 상의 분양가를 살펴보면 분양가 최고가는 모든 타입이 10억 원을 넘기게 되었습니다. 84호 타입은 최저 9억 7천만 원에서 10억 원이며 84B 타입은 최저 9억 6천만 원에서 최고 10억 6천만 원 수준이며 84C 타입은 최저 9억 5천만 원에서 최고 10억 5천만 원 수준입니다. 범어 아이파크 1차가 입주까지 완료하게 되면 범어 아이파크 2차도 곧 분양을 진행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13억 원 실거래되었다는 소문이 무성하였지만 결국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고 일반 분양 매물이 거래되지는 않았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최저호가 매물은 11억 2천만 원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신천동에 위치한 동부정류장 데시앙입니다. 아파트 세대수는 418세대이고 준공 예정일은 2024년 11월입니다. 그러나 올 초 태영건설의 워크아웃 신청으로 분양 및 준공 일정은 더욱 늦춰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절반 수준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어 계획대로 올해 입주가 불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공사 현장에는 토목, 골조를 비롯해 4개 공정의 지역 전문 건설업체 3개사가 협력사로 참여하고 있는데 최근 공사대금이 지급되지 않으며 아파트 건설 현장에 임금 체불로 공정이 중단되는 등 상황이 더욱 악화되고 있습니다. 신세계 백화점과 1호선 동대구역까지 도보로 약 15분가량 소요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지하철을 매일 이용하기에는 조금 부담되는 위치이지만 이용을 못할 거리는 아닙니다. 아파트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동부정류장 데시앙은 과거 동부정류장 부지에 지어지는 아파트입니다. 동구 복합환승센터가 동부정류장의 역할을 대신하게 되면서 해당 부지에 새롭게 지어질 예정입니다. 주변 아파트 단지로는 더샵 디어엘로, 동대구 비스타동원이 있고 효신초등학교와 인접한 초품아 단지입니다. 과거에는 동부정류장 주변이 낙후되었다는 느낌을 주었으나 지금은 신축단지인 더샵 디어엘로와 동대구 비스타동원이 지어지고 있어 확실히 주변 분위기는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수성구와 인접하여 동구 대장 단지로 여겨지는 더샵 디어엘로가 바로 옆에 있어 동구 내에서는 입지적으로 좋은 편에 속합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황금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황금역 리저브입니다. 아파트 세대수는 1차가 152세대이고 2차가 185세대이며 준공은 2024년 12월 예정입니다. 범어 아이파크가 꽤 괜찮은 청약 경쟁률을 보이자 힐스테이트 황금역 리저브도 5월에 분양을 진행하였는데 1단지는 146가구 모집에 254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7대 1을 기록하였고 2단지는 182가구 모집에 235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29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낮은 경쟁률로 인하여 현재도 많은 세대가 미분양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아파트 네이밍에서 알 수 있듯이 황금역까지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황금네거리 인근에 두 개 단지가 인접하여 지어지고 있습니다. 3호선 황금역까지 도보 5분 이내로 이용 가능하며 배정초등학교는 황금초등학교로 도보 10분가량 걸리는 곳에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황금역 리저브는 후분양 단지로 1단지의 최고층은 38층, 2단지 최고층은 40층인데 건물 높이는 최고층까지 거의 다 지어진 상태입니다. 모집 공고상 입주 예정일은 24년 12월로 되어 있어 완공까지 몇 개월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평면도와 입지를 고려하면 분양가가 상당히 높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반적인 84타입도 아닌 82, 83타입인데 주상복합단지라 내부는 더 좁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실 가보지는 못해서 내부를 보지는 못했지만 주복 내부가 아파트보다 더 좁은 것이 일반적입니다. 분양가를 살펴보면 1단지는 최저 8억 7,600만원에서 최고 9억 5,900만원까지입니다.
이 단지는 82타입만 구성되어 있는데 최저 8억 4,700만원에서 최고 9억 5,300만원입니다. 그나마 발코니 확장비와 에어컨, 중문 등 유상옵션 항목이 모두 포함되어 있기는 합니다. 입지적으로 살펴보면 황금역까지 도보 3분 이내로 초역세권이지만 횡단보도를 두 번이나 건너야 하는 점도 아쉽습니다. 또한 주변 주상복합단지는 남측 대로변을 건너면 다수가 밀집되어 있어 생활편의시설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또 횡단보도를 건너야 합니다. 최근 페이백 금액을 기존 1,500만원에서 3천만원으로 올리긴 했지만 분양가 대비 아주 미미한 수준으로 계약률을 높이는 데에는 그다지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지산동에 위치한 수성못 화성파크드림입니다. 아파트 세대수는 108세대이고 2024년 하반기에 준공 예정입니다. 한편 주변에 비교할 만한 아파트 단지가 없습니다. 결국 주변에 아파트 단지가 없다는 것은 생활편의시설이 다소 부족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입지적인 장점으로는 3호선 수성못역까지 도보 5분 이내로 접근이 가능하고 아파트 네이밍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수성못 조망이 나오는 세대들이 많도록 설계되어 조망은 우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초 두 개 동 사이에 브릿지를 건설할 것이라는 조감이 나와 공용 면적에서 수성못 조망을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조망 하나는 좋겠다는 기대감이 많았으나 최근 준공된 모습을 보니 설계대로 건설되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다만 세대수가 적고 주변 아파트 단지가 없어 생활에 다소 불편함이 예상되고 교통량이 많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 소음이나 매연에는 자유로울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최고층인 27층까지 모두 지어지고 도색까지 완료한 상태입니다. 힐스테이트 황금역 리저브와 공사 진행 상황이 비슷하여 바로 청약을 해도 이상할 것이 없는 단지이지만 힐스테이트 황금역 리저브의 청약 성적이 좋지 않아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어 수성 못화성 파크드림도 분양가를 더욱 낮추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더파크 수성못이라는 명칭으로 홈페이지까지 개설되어 곧 일반 분양을 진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달서구 두류동에 위치한 두류센트레빌 더파크입니다. 세대수는 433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하반기 예정입니다. 현장의 공사 개요를 살펴보면 공사기간은 24년 9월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최고층인 27층까지는 모두 지어진 상태이고 도색과 내부 공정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지역주택조합단지로 일반 분양 물량에 대해 2024년 6월경 후분양 예정이라고 하지만 아직 관련된 내용이 알려진 사항은 없는 상황입니다. 대구 신청사 예정지를 전면 백지화하겠다고 선언했다가 철회했으나 홍준표 대구시장은 시청 이전을 급한 일로 보지 않고 있어 예정일보다 더욱 늦춰질 가능성이 높은 상태입니다.
바로 옆에 위치한 두류센트레빌더시티가 입주 당시 마피 7천만원 이상도 나왔고 실거래 내역은 최근 1년간 6억 원 이하만 나왔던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두류센트레빌더시티보다 더 높은 분양가를 생각했던 시행사 입장에서는 6억 원 이상 받고자 노력할 텐데 지금은 5억 원대로 분양해도 완판 가능성이 낮아 보이므로 분양 시기를 계속 늦추고 있긴 하지만 마냥 시기를 늦춘다고 해서 상황이 그다지 나아질 것은 없어 보입니다. 이상으로 2024년 준공 예정 아파트 7곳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후분양 예정 단지 중 첫 번째로 분양한 반고개역 푸르지오가 처참한 성적을 보였습니다. 반면 범어 아이파크의 경우 최근 3년 동안의 대구 아파트 청약단지 중 가장 높은 청약 경쟁률을 보이면서 입지적 장점이 있는 곳은 분양가가 10억 원을 넘기더라도 상당한 수요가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어서 진행되는 힐스테이트 황금역 리저브는 다시 좋지 않은 성적으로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이후 청약 예정이었던 수성 모타성 파크드림이 청약 시기를 쉽게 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단지 중 후분양 일정이나 관련 내용이 나오게 되면 다시 자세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구별 시세 변동 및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